중국 반응. 손흥민의 아버지 손웅정 감독이 또 한 명의 스타플레이어를 만들었다. 빨리 중국으로 귀화시켜라. 중국 언론이 보기에도 손흥민, 삼십일, 토트넘, 이 버틴 한국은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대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오는 이십일일 중국 선전 유니버시아드 스포츠센터에서 개최되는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이 라운드에서 중국 대표팀을 상대한다. 한국은 지난 십육일 서울에서 싱가포르를 오에서 영으로 완파했다. 조규성, 황희찬, 손흥민, 황의조, 이강인이 나란히 골맛을 봤다. 한국은 중국을 상대로 A매치 오 연승을 노린다. 객관적인 전력에서 한국이 몇 수이다. 심지어 중국 언론도 중국 대표팀의 승리를 전혀 기대하지 않고 있다. 한국은 손흥민 등 핵심 전력들이 부상 없이 경기를 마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아시안게임을 앞둔 중국과 평가전에서 엄원상이 다치는 등 중국은 비매너 플레이로 악명이 높다. 텐센트 스포츠에서 프리미어리그 해설을 맡고 있는 축구 전문가 이안저우도 한국의 승리를 예상했다. 그는 십팔일 중국 대표팀이 태국을 이에서 일로 이기고 기분 좋게 출발했다. 하지만 다음 상대는 싱가포르를 오에서 영으로 이긴 한국이다. 한국이 너무 강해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이 분명하다. 고 내다봤다. 일본 풋볼 채널은 일본의 시장 가치는 이억 팔천팔백구십만 유로, 약 사천칠십삼억 원로 아시아 일 위다. 한국은 일억 팔천칠백오십오만 유로, 약 이천육백사십사억 원, 위 한국이다. 칠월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김민재가 육천만 유로, 약 팔백사십육억 원로 몸값이 가장 높았다. 이어 프리미어리그 여덟 골의 손흥민이 오천만 유로, 약 칠백오억 원로 뒤를 따르고 있다. 두 선수의 몸값만 합해도 일억 유로가 넘어 압도적이다, 라고 소개했다. 중언론도 빠른 인정, 중국이 한국 대표팀 못 이긴다. 손흥민 한 명이 중국 대표팀 전체보다 몸값 높아. 텐센트 스포츠 역시 한국의 총자산은 이억 유로에 가깝다. 중국은 천백팔십만 유로, 약 백육십육억 원로 아시아 십 위에 턱걸이했다. 한국의 가치가 중국의 열일곱 배가 넘는다. 심지어 손흥민 한 명의 가치가 중국 대표팀 스물세 명의 선수 합보다 많다, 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중국 대표팀 최고액 선수는 우레이로 이백만 유로, 약 이십팔억 원을 받는다. 손흥민이 우레이보다 무려 오십 배 비싼 선수인 셈이다. 이어 텐센트는 한국은 열세 명이라는 엄청난 해외파가 있다. 중국 해외파는 우샤오콩 한 명이고 그나마 튀르키예 이부리그서 뛴다. 물론 과거 우레이가 라리가 에스파뇰에서 뛰었던 경험이 있지만 한국과 비교조차 할 수 없다. 고 자조했다. 중언론도 빠른 인정. 중국이 한국 대표팀 못 이긴다. 손흥민 한 명이 중국 대표팀 전체보다 몸값 높아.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삼 대장은 중국도 가장 경계하는 선수들이다. 이 매체는 한국은 아시아 넘버원 손흥민이 있다. 김민재는 육천만 유로의 아시아 최고 몸값을 자랑한다. 리그 일 위 피에스지에서 한 골, 일 도움을 올린 이강인도 이천이백만 유로의 가치를 가진다. 이들은 각각 공격수, 미드필더, 수비수에서 역할을 맡아 한국을 아시아 초강대국으로 이끌고 있다. 중국이 집중적으로 노려야 할 타겟이라고 경계했다. 중국 언론이 그렇다고 중국 대표팀이 패하라고 노골적으로 말할 수도 없는 노릇이다. 텐센트 스포츠는 중국은 한국과 격차가 너무 커서 정면 대결은 금물이다. 승리는 어렵겠지만 무승부로 버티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니다. 라며 희망회로를 최대로 돌렸다. 이. 일 올림픽 대표팀 강호 아르헨 격파, 한은 프랑스 이길까? 일본 올림픽 축구대표팀이 강호 아르헨티나를 크게 이기며 내년 올림픽 무대 이변을 예고했다. 마찬가지로 강팀 프랑스와 평가전을 치를 예정인 한국 올림픽 대표팀이 어떤 결과를 낼지 주목된다. 오이와 고 감독이 이끄는 이십이 세 이하 유이십이 일본 올림픽 대표팀은 지난 십팔 일 한국 시간 일본 시즈오카시에 있는 아이에이아이 스타디움 니혼다이라에서 열린 아르헨티나 올림픽 대표팀과 평가전에서 오에서 이로 이겼다. 선제골로 앞섰던 일본은 연이어 실점에 일에서 이로 역전을 허용했지만 후반 들어 네 골을 몰아 넣으며 재역전승을 거뒀다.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감독이 이끈 아르헨티나는 파블로 솔라리, 티아고 알마다가 한 골씩 넣었다. 일본에서는 스즈키 유이토 두 골, 사토 케인, 마츠무라 유타, 후쿠다 시오가 골을 넣었다. 일본 남자 축구는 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적이 없다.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에서 사 위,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서 사 위에 그쳤던 일본은 내년 파리올림픽에서 메달에 재도전한다. 한국은 런던올림픽 동메달 결정전에서 일본을 이겨 동메달을 목에 건 바 있다. 라이벌 일본이 아르헨티나를 이기며 기세를 올린 가운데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한국 올림픽 대표팀은 내년 파리올림픽이 열리는 프랑스에서 전지훈련 중이다.
아르헨티나를 상대한 일본처럼 한국도 강호와 스파링을 준비하고 있다. 황선홍호는 오는 이십일일 한국 시간 프랑스 르아브르에서 프랑스 이십일 세 이하 유이십일 대표팀과 평가전을 치른다. 프랑스 축구의 살아있는 전설 티에리 앙리가 이 팀 감독이다. 올림픽 대표팀에는 해외에서 활동 중인 김지수, 브렌트포드, 권혁규, 셀틱, 정상빈, 미네소타, 이 포함됐다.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했던 선수 중에는 고영준, 포항스틸러스, 황재원, 대구에프씨, 안재준, 부천에프씨, 김정훈, 전북현대, 이 다시 황 감독의 부름을 받았다. 김선호, 이강인은 황 감독 체제에서 처음 발탁됐다. 황선홍호는 지난 십칠일 프랑스 르아브르 트레이닝 센터에서 열린 르아브르 에이씨, 프랑스 일부 리그팀, 와의 연습경기에서 영에서 영으로 비겼다. 발목 부상을 당해 귀국길에 오른 장시영, 울산현대를 제외한 스물세 명이 모두 투입돼 실전 감각을 쌓았다. 황선홍호는 내년 사월 카타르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아시아 최종 예선 겸 이천이십사 아시아 축구연맹 유이십삼 아시안컵을 앞두고 있다. 삼. 르로이 사네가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영국 매체 메트로는 십팔 일, 이하 한국 시간, 리버풀과 맨체스터시티가 사네와 계약하는 데 관심을 갖고 있다. 하지만 사네는 미래에 대한 결정을 생각하고 있지 않고 바이에른 뮌헨에 남고 싶어한다, 라고 보도했다. 사네가 리버풀이나 맨시티로 이적하게 되면 사 년 만에 피엘로 돌아오게 된다. 사네는 맨시티의 유니폼을 입으면서 피엘에 입성했다. 맨시티에서 사네는 빠른 돌파와 강력한 슈팅으로 상대를 위협했다. 사네는 맨시티에서 백삼십오 경기 서른아홉 골 사십육 도움을 기록했다. 맨시티 시절 막바지에 십자인대 부상을 당했고 사네의 입지가 줄어들었다. 결국 사네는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해 새로운 도전을 나섰다. 하지만 재기는 쉽지 않았다. 이전만큼 폭발력 있는 모습이 나오지 않았고 득점력도 아쉬웠다. 최근에는 사네를 중심으로 뮌헨 공격이 전개되고 있다. 아직 폼을 되찾았다고 보긴 어렵지만 점점 나아지고 있다. 이번 여름 해리 케인이 뮌헨에 합류하면서 사네의 활용 가치가 높아졌다. 좌우 측면에서 드리블과 스피드로 상대를 위협한다. 슈팅은 여전히 강력하다. 사네는 뮌헨의 주요 득점 루트가 됐다. 이번 시즌 리그 여덟 골 육 도움을 기록 중이다. 축구 매체 스코어 구십이 선정한 분데스리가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기도 했다.
뮌헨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사네는 십일월 A매치 독일 대표팀 명단에도 이름을 올렸다. 독일은 십구일 오전 네 시 사십오 분 이하 한국 시간 독일 베를린에 위치한 베를린 올림피아 스타디온에서 튀르키예와 친선 경기를 치렀다. 결과는 이에서 삼 패배였다. 이날 경기에서도 사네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사네의 발끝에서 선제골이 나왔다. 전반 사 분 전진 패스를 받은 사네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침착하게 카이 하베르츠에게 패스했다. 하베르츠가 바로 슈팅으로 연결하며 골망을 갈랐다. 이후에도 사네는 뒷공간 침투로 튀르키예의 골문을 노렸다. 하지만 팀의 패배를 막진 못했다. 사. 잉글랜드 대표팀에서도 에이스 케인, A매치 십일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 달성, 몰타전 쐐기골 작렬. 바이에른 뮌헨의 스트라이커 해리 케인이 잉글랜드 대표팀에서도 여전한 활약을 이어갔다. 잉글랜드는 십팔 일 한국 시간 영국 런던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린 몰타와의 유로 이천이십사 조별 예선 C조 구 차전 경기에서 이에서 영으로 승리했다. 잉글랜드는 육 승 일 무, 승점 십구로 C조 일 위를 굳건히 유지했다. 잉글랜드는 사 삼의 삼 포메이션으로 나섰다. 마커스 래시포드, 해리 케인, 필 포든이 스리톱으로 출격했고 중원은 코너 갤러거, 조던 핸더슨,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가 형성했다. 수비진은 피카요 토모리, 해리 매과이어, 마크 게이, 키어런 트리피어였고 골키퍼는 조던 픽포드였다. 잉글랜드 대표팀의 주장이었던 케인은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선발 출전했다. 케인은 몰타를 상대로 물오른 득점 감각을 발휘했다. 그는 잉글랜드가 일에서 영으로 앞서고 있었던 후반 삼십 분 페널티 박스 안에서 부카요 사카의 패스를 받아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다. 케인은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스물다섯 번째 득점을 터뜨렸다. 케인은 지난 시월에 열린 이탈리아전에서 고 보비 찰턴 스물세 골을 제치고 웸블리 스타디움 잉글랜드 최다 득점자에 올라섰다. 그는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A매치 십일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달성하기도 했다. 케인은 지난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웨일스전 이후 매경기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냈다. 토트넘 홋스퍼에서 십구 년 동안 활약했던 케인은 지난 여름 독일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했다. 케인은 뮌헨 이적 후 분데스리가를 폭격하고 있다. 그는 이번 시즌 리그 십일 경기 열일곱 골로 분데스리가 득점 일 위에 올라있다. 케인은 지난 시즌 최다 득점자였던 니클라스 퓔크루크와 크리스토프 은쿤쿠의 기록인 열여섯 골을 넘어섰다. 아울러 케인은 분데스리가 첫 십일 경기에서 열일곱 골을 넣는 대기록을 세웠다. 이는 분데스리가 신기록이었다. 종전 기록은 이천십구 이십 시즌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의 십일 경기 열여섯 골이었다.
케인은 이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레반도프스키의 분데스리가 단일 시즌 최다 득점 기록, 마흔한 골을 경신하려 하고 있다.